할렐루야, 이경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늘날 교회에서 안식일은 지키지 않고 왜 주일을 지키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1장에 기록되기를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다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네 번째 계명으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으며 예수님도 안식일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심으로 초대교회가 세워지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구약시대의 번제 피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오순절 이후 초대교회가 세워지면서 번제 피제사가 폐지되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시대 때 지키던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날, 곧 주님의 날에 오늘날 주일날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초대교회에서는 왜 오랫동안 안식일을 지키고 그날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렸던 번제, 피제사를 드리지 않고 주일날 예배를 드렸을까요? 자, 먼저 구약시대의 안식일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면은 안식일은 모든 백성들이 일을 하지 않고 쉬는 날이며 하나님께 나아가 경배하는 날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성전에서 동물의 피를 흘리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역대하 2장 4절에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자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 안식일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에스겔서 46장 4절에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숫양 1마리라. 이와 같이 구약시대의 안식일은 동물의 피와 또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때는 바벨론에 끌려가서 성전이 없었으므로 지역마다 회당을 만들어 놓고 안식일 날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돌아온 후에는 성전이 재건되었지만 바벨론 포로 시대와 같이 지역마다 회당이 세워지고 안식일에 모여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구약시대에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 피제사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켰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을 완성하심으로 구약의 율법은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히브리서 9장 24절 이하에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내셨느니라. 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따라 안식을 지키고 성막이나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던 피제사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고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림자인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하늘의 성소에 들어가셔서 인간의 죄를 단번에 대속하심으로 이제는 성전의 피제사를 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절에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자, 구약의 율법은 참형상 실제가 아니고 그림자일 뿐이므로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하고 참형상인 예수님이 오시면 율법으로 지키던 피제사 제도는 없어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구약시대 율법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동물의 피제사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약속받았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유월절의 어린 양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데 유월절 어린 양의 실제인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유월절도 성전의 제사 제도도 예수님을 예표하듯이 안식일도 안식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은 안식은 곧 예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6일 일하고 7일째는 쉬는 날 안식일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이 일하시지 사람이 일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셨어도 하나님이 힘들어서 쉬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일하셔도 힘드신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일곱째 날 안식하신 것은 영원한 안식을 예표하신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으시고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며 안식 속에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 먼저 창조하지 않으시고 맨 나중에 창조하신 것은 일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사람은 하나님이 일해놓은 낙원에서 안식을 누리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음으로 저주가 다가와서 이마에 땀을 흘리고 힘들게 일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6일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 안식을 찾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안식은 죄인인 인간이 온전한 안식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안식을 일부분만 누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럼 언제 안식을 제대로 누릴까요? 히브리서 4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국 가면 온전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천국이 영원한 안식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천국이 이 땅에 내려왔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국은 곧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통치하는 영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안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심령천국이 이루어졌고 그 심령천국에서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 안에 있으면 의와 평강을 누리고 심령 천국을 누리며 안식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매일 시시각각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부분적으로 누리던 안식을 안식일의 주인이 오셔서 안식을 온전히 이루어 놓으셨고 안식일 주인과 함께 항상 누리는 것입니다. 7일 중 1일을 안식의 부분적으로만 누리던 것을 이제는 7일 중 7일을 온전하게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안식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런데 일요일을 왜 안식일로 지키느냐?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구약 율법을 완성하신 날, 즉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예수님은 성전에서 드리는 피제사가 아닌 거듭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날이 언제냐? 성전이 무너진 때입니다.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율법의 피제사 제도가 무너진다는 의미입니다. 언제 무너졌습니까? 마태복음 27장 50절 이하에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성소가 무너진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영혼이 떠난 시점입니다. 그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완전하게 둘로 찢어졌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지성소에서 동물의 피를 더 이상 받지 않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왜 그러냐? 히브리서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아직까지는 동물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 속죄를 받았지만 이제 예수님이 단번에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위하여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따라 드리던 피제사 제도는 무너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림자였던 율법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약 율법의 핵심인 성소도 폐지되었는데 절기나 안식일은 남아있을까요? 당연히 폐지된 것입니다. 폐지되었다기보다는 완성된 것입니다. 율법 중 도덕법인 십계명 살아있다고 하나 사실은 십계명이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첫째 계명이 하나님 사랑, 둘째 계명이 사람 사랑이므로 십계명도 다 이루어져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십계명 중에 네 번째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도 본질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므로 예수님 계명에 포함된 것입니다. 안식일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시므로 안식일도 의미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드리는 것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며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 임하고 교회가 세워지기는 했지만 초기 교회에서는 예배 장소도 없고 교리도 확립되지 않은 시기였기 때문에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안식일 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신 교리가 확립되자 율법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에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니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율법으로 지키던 그림자는 장래 올 실체인 예수님 오셔서 다 이루셨으므로 안식일을 포함한 율법의 모든 의미가 다 없어진 것입니다. 초기에는 많은 분쟁과 비판이 있었지만 율법주의자들로부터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요한복음 4장 23절, 하나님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 피제사를 통하여 나아갔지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자기의 피를 가지고 하늘의 성소의 단번에 들어가셔 속죄 제사를 드릴 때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영혼이 떠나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고 곧 영혼이 떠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구약의 율법을 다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완성한 날이 바로 부활하신 날입니다. 성경은 부활이 없으면 모든 것이 다 헛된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온전히 세워짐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그날을 주님의 날, 즉 주일로 정하고 그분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경배하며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사도행전 20장 7절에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주 첫날에 연보를 했다는 것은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에 예배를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주간의 첫날에 떡을 뗐다는 말은 예배드리며 칭찬을 했다는 뜻입니다. 성찬을 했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초대교회는 매주 첫날, 즉 일요일 날을 주님의 날로 정하고 예배를 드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어떻게 나가야 하느냐? 요한복음 4장 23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영으로 드린다는 것은 거듭난 사람이 드리는 예배이며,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예수님의 피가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었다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즉 보배로운 피, 보혈을 의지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반드시 거듭난 영과 보혈을 의지하여 나갈 때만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많은 물질을 가지고 간다 해도, 몸과 마음을 다하여 정성껏 나간다 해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나간다 해도, 성경을 모두 암송하고 나간다 해도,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나간다 해도, 그 어떤 것으로 나간다 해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시며 오직 영과 진리로만 나갈 때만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날에 하나님께 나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귀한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